냐냐냐냐냐 냐냐냐냐. 좀 편안하게 내볼래?
네.
미소. 냐냐냐냐냐 냐냐냐냐. 편안하게 내야 돼.
네.
노래를 할 때는.
네.
알겠지?
네.
맞아, 소리가 올라가면서 네가 공간을 이렇게 벌려가는 느낌이지. 그러지 말고 공간 만드는 타이밍 언제였어? 간단해. 숨 쉴 때.
아, 숨 쉴 때.
어. 자, 그러면 너가 숨 쉴 때 미리 이제 생각을 해놓으면 좋겠어.
네.
그러면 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 미야미야미야미야 더 올라간다. 미야미야
전해줘 나 여기 있을게. 밤 깊어가는데
바다 잠든 채 숨어 있다.
혹시나 기
이거야? 아닐걸? 그 고음 쪽에 걸어놓고 있다면 이제는 나타나줘 이렇게 계속 가야 돼. 알겠지? 받았어?
전해줘 나 여기 있을게. 밤 깊어가는데
이어!
혹시나 기...
다시 술래가 되어 난 아무도 못 찾았는데. 이 방향이야.
네.
반대로. 다시 술래가 되어 난 아무도 못 찾았는데. 알겠지? 숨어 있다면 이렇게 가볼래? 있다면 지저분해. 있다면 있다면 이제는 나타나줘. 받아서 이어서 감정 이어서 가면 될 것 같아. 알겠죠?
네.